안녕하세요. 도시농부티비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달에 텃밭작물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자, 작물이 쪽파거든요. 쪽파는 어, 월동 쪽파입니다. 구월 이십이일 정식해서 지금 이렇게 쭉 자라고 있거든요. 그리고 내년 봄에 먹을 수 있도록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또 솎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번째 소개해 드릴 작물은 꿀고구마입니다. 제가 다섯 번 정도 고구마 순치기를 했거든요. 고구마 줄기를 나눔다 하고 마지막 한 번 더 줄기를 순치기를 할 것인지 생각 중입니다. 제가 그 십일월 십오일 날 고구마를 수확하려고 하거든요. 어, 여기는 남부지방이다 보니까 아직까지 서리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서리 내리고 난 뒤에 수확을 하도록 하거든요. 어, 세 번째로 소개해 드릴 작물은 김장무입니다. 제가 처서 때 팔월 이십삼일 날 어, 씨앗으로 파종했거든요. 지금 현재 도구랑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십일월 십오일 어, 누님하고 또 행수님하고 김장무를 나눔할 것이거든요. 지금 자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당히 큽니다. 많이 자랐죠? 많이 붉어졌어요. 그래서 십일월 십오일 날 김장무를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해 드릴 작물은 김장배추입니다. 김장배추는 두 고랑 사십 포기를 심었습니다. 어, 구월 팔일 날 모종을 정식했거든요. 지금 많이 자랐습니다. 이렇게 저희들은 십이월 한 중순 정도 수확을 하려고 하니까 지금 속이 꽉꽉 차고 있거든요. 무름병 피해도 없이 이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김장을 조금 늦게 합니다. 십이월 중순에 하거든요. 그때까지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소개해드릴 작물은 양배추입니다. 제가 김장배추 구월 팔일 날 같이 정식했거든요. 모종을 정식했습니다. 지금 속이 차려고 하고 있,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핀셋으로 벌레를 잡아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겉은 조금 벌레가 먹어도 속은 괜찮은 것 같아요. 현재까지 잘 자라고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작물은 마늘입니다. 월동 마늘. 저는 남해 마늘 두 고랑 심었거든요. 육백 주. 전체적으로 현재까지는 잘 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다 올라왔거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구멍에 한파 피해를 막기 위해서 왕겨를 넣어 주었습니다. 그러면은 보온도 되고 또 영양분도 공급되니까 어, 일석이조거든요. 봄까지 잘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소개해드릴 작물은 양파입니다. 월동 양파. 시월 삼십일 날, 시월 삼십일 날 어, 모종을 정식했습니다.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왕겨표 이불로 지금 보온 처리해 놨거든요. 이렇게 놔두면 구멍 사이사이 찬바람을 막아주고 또 영양분도 공급되니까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습니다. 어, 자라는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다음 소개해드릴 작물은 당근입니다. 당근. 당근은 시, 팔월 말에 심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한참 자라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 있을 겁니다. 어, 지금 연녹색으로 지금 잘 크고 있거든요. 다음 소개드릴 작물은 월동 대파입니다. 대파를 시월 오일날 방고랑만 정식했거든요. 현재까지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월동 대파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자, 작물은 지금 보시는 게 청경채입니다. 제가 많이 솎아 먹고 쑥갓하고 저기 또 상추도 자라고 있거든요. 중간중간 솎아 먹었습니다. 청경채는 샤브샤브용으로도 맛있고 나물해 드셔도 맛있거든요. 잘 자라고 있습니다. 많이 솎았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 김장배추의 한, 한 포기에 지금 진딧물처럼 이렇게 생겼거든요. 한 포기에 그렇다. 다른 데는 괜찮은데요. 이게 방제를 안 하시면은 전체적으로 번지, 번지거든요. 여기 날파리도 아니고 쫓겨난 게 십일월 달 되면 항상 해마다 생겨요. 그래서 저는 다 천연살충제로 막걸리, 사카린, 퐁퐁을 섞어서 내일죠. 이렇게 쫓겨난 벌레들이 날아다니면서 알을 낳습니다. 알을 낳으면 한 천 개씩 낳기 때문에 방제를 안 하면은 전체적으로 번집니다. 그래서 제가 내일은 막걸리, 사카린, 퐁퐁을 섞어서 방제를 천연살충제로 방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십일월 달에 텃밭 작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지난 십일월 일일은 우리 손주 백 일 잔치한다고 <laughs> 평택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늦었거든요. 그때 우리 손주 태어난 모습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영상으로 멋지게 찍어줄게.
화이팅!
아이고, 아이고,
자기야, 도희를 여기 보게 유인해.
도희야.
아빠, 아빠가 가운데.
도희야. <laughs> 어제 기분 안 좋아하잖아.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할아버지, 할아버지.